이강인의 원스텝 슛은 포스트 주변에 싱가포르 선수 9명을 완전히 속였다. 한국 대표팀은 처음으로 놀라운 경기력을 선보이며 싱가포르 원전을 상대로 어려운 경기에서 승리했다. 팬들은 초반에 넣은 첫 골이 큰 승리에 큰 영향을 미쳤다고 말한다. 이야기를 나누며 이강인의 슈팅을 칭찬했고 그의 미친 움직임에 싱가포르 선수들이 어이가 없었다고 말했다. 오늘 경기를 보면 김도훈 임시감독이 이끄는 대표팀은 6일 오후 9시 싱가포르 국립경기장에서 열리는 북중미 2개 지역 2차 예선에서 싱가포르를 꺾는다. 5라운드에서는 7골을 넣으며 무실점 승리를 거뒀다. 4차전까지 3승을 거둔 한국은 중국, 태국, 싱가포르를 제치고 조 1위를 차지해 약체 싱가포르를 만나야 한다. 그리고 한국은 11월 11일 중국과의 6차 결승전 결과에 관계없이 무승부만 있으면 3차 예선 진출이 확정된다. 그러나 이 분석에 앞서 일부 전문가들은 싱가포르와의 무승부만으로도 팀이 탈락한다는 의미라고 말했다. 3라운드 진출이 확정되자 언론 분석에 따르면 혹평을 받고 있다. 그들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아시안컵에서 패했고 U23 국가대표팀은 그들을 상대로 경기 내내 수비적으로 경기를 펼쳤습니다. 인도네시아는 한 번도 패한 적이 없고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 최근 태국에 졌다며 무승부라고 했지만 지금은 그런 말을 할 때가 아니다. 그리고 정문축구협회 회장의 비화와 함께 규의 데뷔와 이강인의 사임에 대해 한국 축구가 10년 전으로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절박한 상황은 아니라고 말했다. 많은 축구팬들도 우리가 이기더라도 큰 승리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팬들의 마음을 되찾아주되 최종 예선 진출은 논할 수도 없다. 국내 일부 언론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겁니까? 라고 거칠게 반응했다. 한국은 4월 피파 랭킹 23위로 순위 점수 153.99점으로 호주와 불과 0.03점 차이로 일본, 이란에 이어 아시아 3위를 기록했다. 한국이 세계조 3차 예선에서 1위를 차지하려면 일본과 이란을 제치고 피파 랭킹 아시아 3위를 유지해야 한다. 나는 라인업을 맡을 수 있다고 말했다. 한국은 경기 시작 1시간 전 선발 라인업을 발표했고 주민규는 왼쪽 윙어 손흥 대신 이강인을 투입했다. 그 아래에는 민, 이재성, 황인범이 배치됐고 중앙 수비수에는 정우영이, 센터백인 제재에는 조민권이 배치됐다. 오른쪽 수비수는 황희찬, 왼쪽 수비수는 김진수가 차지했다. 이 라인업을 본 일부 전문가들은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하지만 주민규와 손흥민이 어디까지 할 수 있을지는 불투명하다. 최전선에서 함께 일하고 있습니다. 그는 알 수 없는 일이라며 놀랍게도 황희찬을 선발 라인업에서 제외했지만 경기를 좀 더 지켜봐야 한다고 말했다. 이날 모두 5만 5천 명이었습니다. 2014년 11월 말레이시아와의 2014 아세안 축구연맹 챔피언십 경기에서는 싱가포르 국립경기장 좌석이 매진되어 만석이 되었습니다.
이 기록이 기록된 지 10년 만에 싱가포르 축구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매우 드문 축구 경기장입니다. 경기장에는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는 돔이 있어 온도가 거의 38도에 달할 수 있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이러한 환경을 어떻게 극복할 것인가? 싱가포르는 초반부터 공격 라인을 전진시키며 한국의 수비 라인을 방해하며 수비를 압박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전반 3분 경손흥민이 김병현의 패스를 막아냈다. 전반 8분 진수가 공간으로 침투했고 손흥민이 왼쪽 윙에서 공을 받아 중앙으로 슈팅한 뒤 오른발로 찼다. 훌륭한 저장입니다. 공이 중앙에서 올 때 그는 원톱 공격수로 활약한다. 주민규는 적극적으로 공을 따라가 페널티 지역에 있는 이강인에게 패스했다. 이 장면을 목격한 일부 팬들은 이강인이 오른발로 슈팅을 하는 모습이 정말 충격적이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강인의 순간적인 움직임은 공을 향해 그냥 앞으로 나가는 이상한 동작으로 왼발, 오른발로 슛을 날릴 것을 암시했다. 이번 경기에서 가장 좋았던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주변 선수들이 이강인이 왼발로 슛을 던지는 걸 알고 있다가 오른발로 슛하는 장면은 다들 이강인의 슛을 정지 영상으로만 봤다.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일부 전문가들은 직접 프리킥을 해서는 안 되며 위험한 지역에서는 불필요한 파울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른 전문가들은 한국팀의 공격과 수비 모두 전체적인 밸런스가 매우 좋다고 평가한다. 일정한 거리를 두고 있는 거대 정우영이 중앙에서 상대 공격을 막고 이강인과 손흥민이 좌우로 넓게 펼쳐졌고 중앙에 주민규가 지켜내며 공을 지켜냈다. 타이트하게 전반전 전환 패스, 침투 패스, 클리어런스 등에서 실수가 없었다며 공을 헤딩으로 몰아넣은 싱가포르는 수비를 높이 올려 상대와 맞붙기 시작해 득점을 만들어냈다. 후는 손흥민이 상대 수비 뒤쪽 공간을 공격하게 했고 선수 전원이 멋진 컨버전 패스를 했고 손흥민은 후반에만 두 골을 터뜨리며 팀을 7에서 0으로 승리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많은 축구 전문가들은 김도훈 감독이 공을 받기 위해 달려온 뒤 왼쪽 윙에서 달리는 손흥민에게 패스할 때 손흥민의 활용법을 정확히 알고 있었다고 분석했다. 우주 속으로 김도훈 감독이 선제를 투입한 뒤 손흥민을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장면이다. 그들은 손흥민이 세계 최고의 역습 공격수라고 생각한다. 상대 수비 뒤쪽 공간을 칠 때 중앙 선수들이 손흥민에게 독창적인 전환 패스로 연결을 해줘야 하는데 그렇게 다이빙을 하고 끝내는 연결 장면은 즉각적인 연결이 불가능하다. 특기는 하지만 기동성이 좀 부족한 주민규가 손흥민의 수비수다. 중앙에서 드롭해 기동성을 극대화하고 케인이 손흥민에게 물려준 옛 기술을 활용하겠다고 밝혔다. 이후 한국 대표팀은 이강인과 황희찬의 골에 힘입어 싱가포르를 상대로 7에서 0으로 대승을 거뒀다. 도훈이 공식 사령탑에 부임했어야 했고 한국 대표팀 경기에서 이렇게 신선한 경기를 본 적이 없다는 사람도 있었다.
일부 축구 전문가들은 이야기가 될 가능성이 높으며 상대를 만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경기를 어떻게 운영하느냐가 관건이지만 유럽 강대국과 한 번도 맞붙어 본 적이 없다는 점은 월드컵 출전을 꺼리게 만드는 요인이다. 민도 좋았지만 후반에도 교체로 기용했다. 선수들 모두 좋은 활약을 펼쳤다는 점과 선수들 간 실력 차이가 큰 것도 사실이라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했다. 1군 선수들과 후반 교체 선수들의 문제가 있었지만 김도훈 감독은 후반 교체 선수들이 여전히 강하다고 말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원정전 경기가 힘들지만 이렇게 큰 성취를 이룬다는 것은 큰 의미가 있다. 여기서 이겼고 선수들 모두가 함께 노력해 이 어려운 상황을 이겨냈다. 며 자신이 극복하려고 노력한 것들이 경기 결과로 이어진 것 같다고 겸손하게 답해 많은 팬들로부터 큰 공감을 받았다. 손흥민의 겸손한 성격을 엿볼 수 있는 인터뷰입니다. 가입하고 제품에 대한 열정을 공유하며 매일 더 나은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